힐링 오아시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아멘. 아침에 일어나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께로 초점이 옮겨집니다. 신선한 공기 중에 가득한 하나님의 권능을 가슴에 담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면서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기도란 나의 필요를 주님께 말하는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만드는 교제의 시간을 말합니다. 자신을 비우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보다 자신이 초점이 되어 자신의 필요를 주님께 말하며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불쌍히 보여 하나님으로부터 원하는 것을 얻으려는 감정의 기도를 하기 쉽습니다. 그런 기도는 자녀의 정체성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것에 초점을 맞추는 기도이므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없습니다. 먼저 자신을 비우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로 시작하면 그분의 호흡을 느끼게 되어 본인 중심의 기도가 아닌 하나님 중심의 기도를 하게 됩니다. 자신을 부인하는 삶, 자신을 비우는 삶을 훈련하면 하나님은 그분의 능력을 우리 삶에 나타내십니다. 매일 그분을 찬양하며 그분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면 크고 좋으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침에 먼저 주님과 같이 호흡하며 교제의 시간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감사함을 잃지 않는 삶을 살겠습니다. 아멘.